제6회 2024 섬섬아트페어가 예울마루 7층 전시실에서 열렸습니다. 다양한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하면서 마음에 드는 작가의 작품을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아트페어는 다양한 미술 작품들을 부담 없이 볼 기회를 제공해 미술작품 전시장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.
밀양 여수에서 열리는 여섯 번째 열리는 섬섬 아트페어는요, 1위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 87명이 참석하는 굉장히 큰 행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지역으로서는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전국에 있는 작가들이 출품을 하셨고 총 500여 점 작품이 전시되고 있습니다.
섬섬 아트페어는 여수에서 유일한 미술시장으로 전국에서 12개 갤러리가 참여했으며 90여 명의 작가와 500여 점의 회화, 사진 등 다양하고 섬세한 작품들을 선보였습니다.
이제 이벤트 부스에 여러분들이 좀 이제 김여사 그림 사는 날이니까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이제 두 작품을 내놨고요. 이제 나머지 작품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 10개월 동안 그린 그 작업 그 흔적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올해로 6번째를 맞이하는 이번 섬섬 아트페어는 단순히 작품 판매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술 세계를 만끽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. 남해안뉴스 이소영입니다.